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hyundai 넥쏘 차량에다가 툴레 가로바 시스템이랑 그리고 루프박스 모션XT 엑스라지 사이즈 오백 리터죠. 예, 루프박스를 장착을 했습니다. 어, 가로바 시스템은 이 차량 지붕에 flush rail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flush rail, 이 붙어있는 레일이죠. roof rail 시스템이고 여기에 물어서 네, 고정하는 방식으로 해서 신형 가로바인 윙바 에보 flush rail 네, 풋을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윙바 에보 가로바 어, 검은색으로 지금 분체 도장이 되어 있죠. 굉장히 단단한 그런 페인팅으로 되어 있는 어, 윙바 에보 블랙으로 해서 어, 세팅을 했고요. 어, 이런 이제 옆으로 좀 나오는 형태의 가로바로 적용을 했는데 나중에 어닝이라든가 아니면 루프박스 대신 뭐 루프탑 텐트 같은 거를 네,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자전거 캐리어, 뭐 카약 캐리어, 여러 가지 캐리어들을 활용하실 수 있는 가로바입니다. 그래서 어, 가로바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뉠 수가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나오는 형태, 그리고 옆으로 나오지 않는 윙바 엣지 타입으로도 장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같이 동시에 장착을 원한다 그러면은 이런 옆으로 좀 나오는 가로바가 더 유리하겠죠. 어, 활용성이 더 넓은 거고요. 자, 루프박스는 네, 오백 리터 모션XT 어, 엑스라지예요. 모션 엑스티는 어, 스포츠 모델, medium, large, 엑스라지, 그리고 투 엑스라지가 있고요. 그리고 알파인 모델까지 해서 다양하게 나오는데 어, 이 모델은 높이가 좀 있고 길이도 조금 있으면서 폭도 좀 있는 어, 물건을 많이 적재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루프박스예요. 그래서 어, 최대 오십, 오백 리터, 오백 리터를 적재하실 수 있고 무게는 어, 칠십오 리터까지 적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손님은 지금 넥쏘 차량에 어, 수소 전기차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이기 때문에 어, 저 안쪽에서 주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안에서 차박을 하시면서 어, 이 지금 추울 때는 난방, 어, 전기로 이제 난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최대 이틀 정도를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 어, 에어컨도 전기로만 사용해서 어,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어, 좋은 차박 어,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강아지 큰 대형견을 뒤에다 싣고서 같이 다니셔야 되는데 어, 짐이 좀 공간이 부족하다 해요. 그래서 이제, 어, 용량이 좀 큰 모션XT 엑스라지를 장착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모션XT 엑스라지는 지금 넥쏘 차량에다가 어, 길이가 긴데도 불구하고 어, 아주 잘 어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길이도 아주 적당하고 어, 폭도 좋고 트렁크를 개방했을 때 이 루프박스와 어, 간섭이 전혀 없도록 저희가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루프박스 한번 오픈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프박스를 일단은 오픈해야 되는데 이 열쇠를 이용해서 어, 꼽아주고요. 잠금 장치를 이렇게 돌려서 풀림 상태로 놔주세요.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모션XT 그리고 벡터 모델에는 슬라이드 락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슬라이드 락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어, 박스를 이렇게 오픈하실 수가 있죠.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평상시에 닫을 때는 그냥 내려서 어, 여기 인디케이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슬라이드 락은 인디케이터 역할도 하고 아주 간편하게 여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모델 슬라이드 락이 들어간 모션 엑스티가 어, 그래서 가장 인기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박스를 오픈할 때는 여기 있는 손잡이 여기를 잡고서 아주 간편하게 어, 열 수가 있죠. 어, 아쉽게도 모션XT 하위 모델인 뭐 퍼시픽이라든가 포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슬라이드 락이 없고 그리고 어, 이 손잡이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어, 그 점에서 어, 모션XT 고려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에는 어, 세 개의 스트랩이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세 개의 스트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짐을 넣고 아주 간단하게 어, 스트랩을 이렇게 해서 짐을 아주 단단하게 고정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시스템이고요. 자, 이 안쪽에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잠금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죠. 마치 주유구 뚜껑 같이 소리 날 때까지만 조여주시면 되고, 당연히 풀을 때는 어, 반대로 돌려서 간단하게 네, 풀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잠글 때는 올려놓고 어, 끝까지 잠가 주시면은 어, 이렇게 소리 날 때까지만 잠가 주시면은 아주 간편하게 이 네 군데만 잠가 주시면은 박스를 쉽게 탈착했다가 다시 부착했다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오백 리터까지 적재하실 수가 있고요. 어, 참고로 이 가로바와 가로바 사이에 오십 퍼센트 무게의 짐을 적재해 주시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분산해서 적재해 주시면 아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모션XT 엑스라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쪽에서도 오픈할 수 있지만 어, 반대쪽에서도 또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쪽 반을 나눠서 캠핑 용품, 저 반대쪽에는 낚시 용품을 어, 적재해 놓으시면은 평상시에 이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겠죠. 그리고 이제 길이가 있기 때문에 뭐 스키, 스노우보드도 완벽하게 적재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낚시, 그리고 골프, 골프 용품 같은 경우 다양한 스포츠 용품들을 넣어서 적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꼭 레저 용품, 뭐 캠핑 용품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사다리 같은 거, 우리 이제 작업장에 가야 되는데 어, 사다리를 차에다 넣기도 그렇고 어, 이렇게 루프박스 안에다 적재하셔도 아주 안전하게 공구랑에서 보관하실 수가 있겠죠. 자, 루프박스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살짝 내려서 여기 빨간색 표시가 되어 있죠. 자, 끝까지 눌러주시면 이 빨간색 인디케이터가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이, 이 상태가 완전하게 잠겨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안전하다는 것을 표시해주는 기능이고, 다시 열 때는 이렇게 눌러서 빨간색 표시가 되죠. 이때 이제 쭉 올려주시면 되고, 어, 다시 닫을 때는 끝까지 내려서 빨간색 인디케이터가 없어질 때까지 어, 딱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열쇠를 완벽하게 잠그신 다음에 어, 빼주시면은 어, 루프박스가 어, 단단하게 고정된 것을 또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제 가로바 같은 경우에 이 상단에서 보시면은 어, 이렇게 옆에서 열어 가지고 어, T볼트, T볼트를 옆으로 해서 쭉 넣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자전거 캐리어나 그런 거를 고정하실 때는 T볼트를 옆에서 넣으신 다음에 이제 고정하실 수 있는 그런 T슬롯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구형이랑은 다르게 고무가 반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T볼트를 어, 고무를 분리하지 않고서도 네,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렇게 다시 어, 스냅을 줘서 닫아주시면은 완벽하게 어, 닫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풋의 하단부에 열쇠를 풀러서 뚜껑을 연 다음에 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토크렌치가 있어요. 여기 사 뉴턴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끝까지 돌려주시면은 주유 뚜껑같이 따다다닥 소리를 내면서 어, 이제 더 이상 안 조아도 된다, 완벽하게 조여졌다 라는 걸 얘가 표시를 해주, 소리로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를 해주세요. 자, 이상 넥쏘 차량에다가 툴레 가로바와 툴레 루프박스 모션XT 엑스라지 모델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참고로 넥쏘 차량에 어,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전혀 간섭 없이 어, 사용하실 수가 있도록 저희가 세팅을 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넥쏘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에 캠핑 장비를 적재해야 되는데 짐이 부족하시다, 뭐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네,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